구매 가이드 번외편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독일의 프랑크푸르트에 나와 있고요. 저는 이제 하우프트바헤 역에서 약속 장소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 영상을 이제 찍게 된 이유는 이제 두 가지 프랑크푸르트에 대해서 말씀드릴 게 있어가지고 찍게 됐는데, 첫 번째는 말이죠. 이제 그 프랑크푸르트는 화장실이 공짜라는 겁니다. 뮌헨이라든지 베를린은 이제 뭐 화장실을 이용하기 위해서 뭐 맥도날드도 그렇고 공공시설도 그렇고 쇼핑몰도 그렇습니다. 50센트가 베를린이고요. 60센트가 바로 이제 뮌헨입니다. 뮌헨에서 요거 한 게 60센트, 우리나라 금액으로 치면 한 1,000원 가까이 되는 부분인데, 상당히 번거롭죠. 그 친구끼리 이제 화장실 가는데도 네, 번거롭습니다. 어쨌거나 뭐 그런 작은 이유에서라도 그 프랑크푸르트가 좀 더 그런 이유에서 긍정적인 작용을 합니다. <laughs> 그래서 프랑크푸르트가 좀 마음에 들었다는 부분, 화장실이 무료라는 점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은 이제 그 출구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제가 U-Bahnhof 하우프트바헤역에서 내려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었는데, 네, 확실히 뮌헨 같은 경우에는 Ausgang, 그러니까 출구가 ABCD 이런 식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친구랑 약속 장소를 정할 수가 있다는 거죠. 약속 장소를 정할 수가 있기 때문에 Ausgang A에서 만나자 뭐 이런 식으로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베를린도 그렇고 프랑크푸르트도 그렇고 그 Ausgang의 개념이 Straße랑 만나기 때문에 한국 뭐 동양인들한테 있어서도 상당히 낯설기도 하고요. 유럽인들 같은 경우도 제가 현지에 살고 있는 친구를 만나서 이리저리 돌아다닐 때도 친구가 아, 여기 맞네 하면서 약간 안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바람에, 아, 여기 현지 사람들도 출구에 관련된 그런 관념은 아주 세지 않구나, 약간 좀 감에 맡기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전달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렸고, 저는 이제 하우프트바헤 역에서 네, 어디죠 여기가? 에센 머식인데요. <laughs> 아, 쪽팔리네. 저도 관광객이기 때문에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기억이 잘 안 나고요. 네, 에센하이머였던 것 같아요. 에센하이머. 네, 제가 그 올리면서 약간 수정사항 있으면은 수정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네, 에센하이머였던 것 같은데, 네, 에센하이머. 네, 뒤에 보이시나요? 요거 때문에 그 이름이 붙여진 건데, <clears throat> 꼭 디즈니의 그 성 같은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죠? 동글동글하면서도 삐죽한 꼬칼콘 모양의 그 형식을 하고 있잖아요. 그 피센이라고 이제 뮌헨 근처 바이언에 있는 그 성도 이렇게 좀 비슷하게 생겼다고 합니다. 디즈니 그 로고처럼. 그래서 그거 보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바이엔 쪽으로 여행을 하신다고 하는데 프랑크푸르트에도 비슷한 성이 있다는 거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밌게 생겼죠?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요것도 이제 하나의 이제 네, 여행 포인트라고 생각해서 보여드렸고요. 네, 두 가지 프랑크푸르트의 특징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계속 관련된 여행 정보라든지 아니면은 네, 쇼핑 정보 얻어 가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디즈니 성처럼 생긴 녀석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빠이빠이.